AI 기술 등 첨단 기술들이 미래를 위협하는 듯한 전망도 내놓지만 전자약, 디지털 치료제가 개발되며 건강한 삶의 질 보장이라는 긍정적인 부분도 함께 조명되고 있습니다. 전자, 디지털 부분에서는 단순한 환자의 건강 기록 관리, 기관들 간의 자료 공유, 원격 수술을 지원하기 위한 보조적 도구로서의 위치만 예상했던 과거와는 달리 약과 치료제로서의 지위를 확보하고 있는 겁니다. 현재 개발되는 전자약은 전자기적 자극을 통해 질병을 치료 및 완화하는 전자장치를 말합니다. 미국의 전자약 개발 회사인 뉴로시그마는 ADHD 치료에 쓰이는 전자약을 개발했으며 ADHD부터 만성질환까지 다양한 치료의 효과를 발표하고 있습니다. 특별한 이유 없이 떨리는 본태성 떨림과 류마티스 관절염 등 기존 약물로 치료가 어려웠던 난치병을 치료하는데도 전자약이 사용될 수 있다는 겁니다. 뉴욕 파인스타인 의학연구소의 케빈 트레이시 박사는 전자약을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의 몸속에 삽입해 신경계의 전기 신호를 자극하며 자가면역 반응을 조절해 8주 만에 정상적인 생활이 가능하다는 실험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일반 약물은 반응도 다양하고 부작용이 반드시 있으며 약물을 섭취하면 전신 반응이 이뤄진다는 단점이 있지만 정밀 제어가 전자계의 장점이기 때문에 정밀 유도탄처럼 환부에만 적용되는 치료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체내의 기관들은 전기적 신호를 보내 교감하는데 이런 전기적 신호가 교란되어 발생하는 자가면역 질환이나 당뇨의 경우 잘못된 전기 신호를 바로잡아 류마티스 관절염뿐만 아니라 혈당 제어를 도와 당뇨 치료, 식욕 제어를 통한 비만 치료에 암으로까지 치료 대상을 넓힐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과도한 면역세포의 활동으로 일어나는 전신의 염증까지 치료가 가능해 근골격계 질환뿐 아니라 염증 질환에도 잠재력을 보여 생각보다 많은 질병이 치료 대상으로 꼽힙니다. 특히 이런 전기약은 웨어러블뿐 아니라 이식형으로 발전 목표가 잡혀 있어 사람 몸에 이식할 수 있을 정도의 소형화, 안정성만 확보된다면 상용화는 더욱더 빨라질 것이라며 질병과 관련된 전기 신호를 완벽하게 읽고 쓸 수 있는 기술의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류마티스 관절염 치료제 시장만 해도 123억 달러로 시장성과 가치가 인정되어 있는 전자약은 세계 7위 제약사 글락소스미스클라인이 6천만 달러의 투자 펀드 5천만 달러를 배정했고 미 국립보건원도 전자약 개발에 적극 지원하는 등 투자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이식장치를 더 작게 만들어야 한다거나 충전이 가능한 장비의 개발, 외부로부터의 해킹 방지를 위한 전자약 윤리 절차를 만드는 것이 숙제라며 GSK의 전자약 연구를 이끄는 크리스 펜 박사는 기술적 난제는 10년 안에 극복될 것이라고 공언했습니다. WKTV 뉴스 안혜련입니다.